안녕하세요. 누구나 즐겁게누리는게임세상 지톨튜브입니다. 오랜만에 디아블로3 정보를 가지고 왔는데요. 3월 13일 드디어 시즌 20이 시작된다고 합니다. 새로운 시즌은 어떤 보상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아직 자세한 정보를 접하지 못한 분들을 위해 주요 사항만 간단히 정리해보겠습니다. Let's go! 먼저 새로 시작될 시즌 20은 금지된 기록 보관소의 시즌이라는 타이틀을 갖고 있는데요. 기간 동안 추가 전설 능력 3가지를 장착할 수 있는 카나이의 함 전설 능력 슬롯이 분류의 제약을 받지 않습니다. 한마디로 기존 무기, 방어구, 장신구 각 한 칸씩 나뉘어 있던 걸 중복 장착이 가능하게 바뀐다는 내용인데요. 각 직업별로 현 파밍 상태에 따라 자유롭게 자신만의 효율적인 조합을 찾는 것도 재미있을 듯 싶습니다. 그리고 시즌 꾸미기 보상으로는 지난 8시즌에 주어졌던 보상인 고뇌의 소나기, 일명 안다리엘의 날개와 초상화 장식, 륙변템을 받을 수 있는데 시즌 여정 4장까지 완료하면 히그리드의 선물과 같이 받으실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수호자까지 완료할 경우엔 태간제 초상화 장식과 코로나 바이러스를 염두한 건지 괴조라는 박쥐 형상 애완동물을 받으실 수 있으며 그 밖에 정복자 단계 완료 시 보관함 탭 추가가 있고 가장 중요한 보상인 히그리드의 선물이 있는데요. 이번 시즌 첫 캐릭터는 이전 시즌까지 우수한 성능을 보여준 천토비르 법사의 비르 세트를 주는 마법사를 추천드리며 마침 신규 세트도 추가되었다고 하니 첫 캐릭으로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13일에 시작될 20시즌을 대비해서 이번 주 도전 균열 보상은 아꼈다가 시즌 20 캐릭터로 받으시길 권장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지속적인 디아블로 관련 정보 및 리뷰를 원하시는 분은 구독 및 좋아요를 통해 함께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